그리고 그냥 나오시진 않으셔도 되지만 기쁜 마음으로 우리 저 전주이가의 양녕대군의 18대손 이영선 사모 <laughs> 우리 사모님 일어나세요. 나오지 말고 일어나봐. 예. 우리 저 아주머님 됩니다. 제가 전주이가의 양녕대군파입니다. <laughs>
이영선 전도사님을 인사를 좀 시켜야 되겠다 마음을 강하게 주셨어요. 예. 양녕대군 어쩌고 이러셨는데, 예. 예. 우리 엄달근 목사님보다 한 끝발 위의 사람입니다. 예, 예. 우리 오랜만에 오셨는데 여기를 위해서 매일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 명예전당 올라갑니다. 예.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경험하면서 감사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지금 30년이 넘어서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이 능력 저 능력 다 빼고 <laughs> 우리 목사님하고 이혼 안 하고 산 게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laughs> 정말 정말 이하도 정말 제가 요즘에 기도를 딱 하면서 이제 1시부터 3시까지 제가 기도를 해요. 이제 다 잠든 다음에 이제 저만의 이제 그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김호중 목사님은 딱 이렇게 김성란 목사님하고 이렇게 서 있어요. 기도 시작하면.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을 만나 뵙지만 참 멋있고 카리스마가 있다 한 게 우리 총장님이세요. 제 일생에. 정말. 그래서 간절히 기도를 해요. 정말. 내막은 제가 알지 못하지만 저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목사님하고 이혼 안 한 게 큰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좋은 열매가 <laughs> 많이 맺을 줄 믿습니다. <laughs>